많은 스쿼드 대여 부탁해. 구독 감사합니다. 리옹 스쿼드 시작. 에스티 자리 벤제마, 알더블유 자리 셰르키, 엘더블유 자리 페랭, 씨에이엠 자리 펠레, 알씨엠 자리 톨리소, 엘씨엠 자리 에시앙, 알씨비 자리 아네르센, 엘씨비 자리 루케바, 알비 자리 테테, 엘비 자리 에메르손, 지케이 자리 요리스. 완성. 조금 느린 게 아쉬움. 결정력 빼고는 능력치 좋음. 양발에 전체적으로 괜찮아서 추천. 능력치 진짜 잘 나옴 크크. 육각형이어서 사용하면 좋음. 많은 활동량으로 중원에서 든든함. 느리지만 피지컬 좋고 수비 능력치도 잘 나옴. 엄청 좋은 능력치는 아님? 나쁘지 않음. 전체적으로 만족함. 급여 맞춰서 넣음.